그때까지만 해도 아직 정식적인 교회 등록 절차가 없었기 때문에 그러면 뭐 교회 등록하는 과정을 풍산기로 하는 게 어떻겠느냐라고 제가 제안을 했습니다. 그런데 풍산기를 할 때 저희 부부가 항상 했던 게 뭐였냐면 식사를 하는 걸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었거든요. 13주를 하는데 13주 내내 아내가 음식을 장만을 했었어요. 그리고 부부들이 와서 같이 식사를 하고 풍산기를 하는데 그게 뭐 3달, 4달을 해나가는 거잖아요. 그게 이제 성도들한테도 특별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꼭 그 말을 하세요. 아, 목사님, 저희가 음식을 차려야 될 텐데 사모님이 매주 이렇게 음식을 차리는 게 사실은 너무 죄송하고 어색하다고. 그런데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찾아와서 식사를 하는데 너무 맛있기도 하고 그때 나누는 교제들이 너무 좋았어요. 그분들도 좋았겠지만 우리들도 성도를 알아가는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었거든요. 웃으면서 유쾌한 이야기들 하고 또 그날 있었던 속상한 얘기들을 하는 게 너무 좋았었고, 그렇게 마음이 열리고 난 상태에서 음식과 유쾌한 얘기들로 마음이 열린 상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가운데 받아들이고 그걸 일주일 동안 어떻게 살았는지를 진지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과정이 너무 자연스럽게 연계가 됐던 것 같아요. 그렇게 13주를 하는 것으로 교회 등록 과정이 되는 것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교회를 등록하는 것은 저는 결혼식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여기저기 등록하고 많이 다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건 동의하지 않아. 저는 그래서 두세 달 한번 다녀보고 잘하는 설교도 들어보고 죽서보는 설교도 들어보면서 아, 이 교회에 등록하는 게 필요하겠다고 하면 이 풍산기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공동체가 되어지는 귀한 과정의 출발점이라고 저는 생각했었습니다.